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 32장 11절에서 13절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32장 11절에서 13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50쪽에 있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애굽에서 나온 자들이 20세 이상으로는 한 사람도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땅을 결코 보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온전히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나 그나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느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에게 40년 동안 광야에 방황하게 하셨으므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한 그 세대가 마침내는 다 끊어졌느니라. 아멘. 오늘도 주님 전에 먼저 찾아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들, 우리 하나님께서 하늘의 은혜와 평화 가득 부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통해서 광야에서 싹튼 신앙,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가나안 땅에 입성한 백성들은 출애굽 1세대가 아니라 출애굽 2세대였습니다. 출애굽 1세대 중에서 두 사람만 가나안 땅을 밟을 수 있었는데요. 그게 갈렙과 여호수아였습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가나안 땅을 정탐하라 했을 때 참여했던 12명의 이제 대표자들 중에 두 사람이었죠. 다른 많은 사람들은 다 그 땅을 보고 와서는 거기에 크고 강한 민족 때문에 우리가 절대 그들을 이길 수 없습니다. 차라리 그 땅은 우리가 보기에 좋은 땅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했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믿음의 눈으로 그 가나안 땅을 바라보았죠. 그저 풍요함만, 비옥한 땅인 것만 확인한 것이 아닙니다. 그 땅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요, 하나님의 꿈과 비전이 서려 있는 땅이잖아요. 믿음의 눈으로 그 땅을 보았습니다. 그 땅에 크고 강한 민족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들을 대신하여서 그들과 싸우실 것이기 때문에 그들은 우리의 밥이나 다름없다. 우리가 그 땅을 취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던 사람이 이제 갈렙과 여호수아였습니다. 그렇게 믿음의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볼 줄 알았기 때문에 그 둘만 이제 가나안 땅에 입성할 수 있었던 것이죠. 출애굽 1세대와 2세대의 이제 가장 큰 차이가 어디에 있었냐면, 1세대는 애굽을 경험했던 사람들이잖아요. 애굽이 더 친숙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에 하나님이 이제 그들에게 만나를 주셨을 때 그들의 반응이 어땠냐면, 아, 하나님 이렇게 큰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이 아니라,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우리가 차라리 애굽 땅에 있었다면 먹을 거라도 이렇게 풍성하게 먹었을 텐데 왜 우리를 이 광야로 인도해 가지고 겨우 이런 음식 먹고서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삽니까? 했던 사람들이 출애굽 1세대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애굽에 대한 그 기억 때문에 광야 생활에 대해서 늘 불평하고 불만했습니다. 그러나 이 세대는 광야 생활이 오히려 친숙했어요. 애굽에 대한 기억은 그들에게는 흐릿합니다. 그래서 그 출애굽 2세대는요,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을 때, 아, 그렇구나, 우리를 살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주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사는 거구나 라고 하는 이 신앙 고백이 더 친숙했던 사람들이 출애굽 2세대예요. 그래서 오늘 본 말씀 보니까 출애굽 1세대는 여호와를 온전히 따르지 않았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온전히 따르지 않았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억지로 끌려가기 가는데 사실 속마음은 별로 가고 싶지 않은 마음, 그게 온전히 따르지 않았다는 마음이죠. 그들은 억지로 끌려가는 마음, 기꺼이 하나님의 비전의 땅, 약속의 땅을 향한 걸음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이 세대는 어려서부터 하나님께서 왜 광야로 우리를 이끌어 주셨고 어디를 우리로 이끌어 가실지에 대한 이야기에 늘 관심을 기울이고 살았던 세대가 이 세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세대만 가나안 땅에 입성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다고 이 세대가 완벽한 것은 아니었어요. 그들 역시 불완전한 면이 있었고 또 그들을 불신앙으로 이끌 만한 상황도 또 있었습니다. 실제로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은 요단강 서편의 땅이었잖아요. 그게 가나안 땅입니다. 그런데 이 요단강 서편 지역에 모든 지파가 다 들어가 산 것은 아니었습니다. 두 지파, 정확하게는 세 지파는 요단강 동편에 머물러 살게 됐습니다. 르우벤 지파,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 지파. 이 세 지파는요, 요단강 건너 서편 땅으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32장은요, 12지파 중에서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가 왜 요단강을 건너지 않았는지에 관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1절에 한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32장 1절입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은 심히 많은 가축대를 가졌더라. 그들이 야셀 땅과 길르앗 땅을 본즉 그곳은 목축할 만한 장소인지라.
이렇게 가나안 땅으로 이동하는 경로 중에 그들이 요단강 동편에 아모리 족속이 머물고 있는 그 땅을 봤어요. 근데 그 땅을 보니까 딱 자기들 눈에 보기 딱 좋습니다. 자기들이 평소에 바라고 구상하고 계획했던 그런 삶과 딱 일치하는 적당한 땅을 본 거예요. 요단강 동편 지역의 땅이죠. 그 땅을 보고서 아, 우리가 여기서 살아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먹었습니다. 근데 이들이 이런 마음을 먹었던 것은 우리가 아브라함과 조카 롯이 더 이상 함께 거주할 수 없어서 아브라함이 조카 롯에게 네가 원하는 땅을 얼마든지 가라. 네가 선택하는 땅을 내가 피해서 나는 다른 지역으로 가마 했을 때 조카 롯은 어느 땅을 선택했습니까? 소돔 땅을 택했거든요. 당시 그 지역에서 가장 부유하고 또 풍부하다, 가장 잘 산다 싶은 땅을 딱 선택해서 갔습니다. 그때 롯의 선택은 어떤 선택이었습니다. 무엇을 선택의 기준으로 삼았습니까? 자기 눈에 보기에 좋은 땅이에요. 자기 꿈과 욕망을 실현하기 좋은 땅. 거기에는 믿음에 대한 선택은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하나님이 인도하실 땅에 대한 분명한 선명한 믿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조카 롯에게 네가 원하는 땅으로 가라 이렇게 얘기했던 것입니다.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도 롯의 심정으로 자기 눈에 보기에 좋은 땅, 자기 생각과 구상과 계획에 딱 맞는 땅이 여기 나오구나 싶어서 그 땅에 살겠다고 머물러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흔히 불신앙적인 환경과 상황이다 그러면 어려움과 고난만 생각하기 쉽습니다. 어려울 때, 힘들 때, 그때 하나님 원망하고 또 하나님 때로 하나님을 저주하면서 불신앙적인 생각을 가질 때가 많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기 쉬운데요. 사실은 정반대로 불신앙적인 환경과 상황이라는 것은요, 내 욕망에 딱 맞는 순간, 일이 술술 잘 풀리는 순간, 뭐든지 꿈꾸는 대로 다 이루어지는 듯한 순간에도 불신앙적인 마음을 얼마든지 품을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더 이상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 그런 순간들이 있잖아요. 일이 다 잘 되고 꿈꾸는 대로 다 되고 내가 계획한 대로 다 이루어지면, 일이 술술 풀리게 되면 하나님에 대한 마음, 절실한 마음이 흐릿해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런 상황이 더 불신앙적인 상황 같아요. 오늘 이 시대와 같죠. 오늘 이 시대에요, 돈을 많이 갖고 있고 부유하면 그런 대로 삶이 살만하거든요. 이제 그런 순간들이 오히려 불신앙적인 요소들을 더 깊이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어도 돈이 풍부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그게 오히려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이 풍요한 이 물질적 상황이 더 우리에게 영적으로 보면 오히려 더 악한 상황이다. 우리에게는 더 불리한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가 보기에 요단강 동편 땅도 살만하거든요. 이 정도면 됐지 무슨 욕심을 낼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그 땅을 선택한 것이죠. 그러나 그런 선택이 모세의 눈에는 당연히 못마땅하겠죠. 당신들이 그렇게 그 땅을 선택하고 나면 백성들이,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이 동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들은 지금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향해서 멈춤 없이 포기함 없이 하나님과 함께 그 땅을 향해서 이렇게 담대하게 전진하고 있는데 당신들이 지금 그렇게 말하면 어떻게 합니까? 라고 이제 모세는 불만을 그들에게 표현했습니다. 오늘 7절 말씀 한번 보세요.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건너갈 수 없게 하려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까지 이 이스라엘 지파와 함께 하겠습니다. 다만 우리 아이들과 우리 나의 아내들 그리고 가축들은 이 땅에 머물러 있게 하고, 나는 전쟁이 다 끝나고 다른 지파들이 요단강 건너서 서편 지역의 땅을 분배받을 때까지는 함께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건을 모세에게 내걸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적당히 타협해서 그럼 좋다, 너희들이 우리들과 함께 싸워서 저 땅을 다 정복한 후에 그러면 이 요단강 동편에 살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허락을 합니다. 31절 32절입니다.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행할 것이라. 우리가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나안 땅에 건너가서 요단 이쪽을 우리가 소유할 기업이 되게 하리라. 이게 그 말이에요. 내가 싸움이 끝나고 나면 다시 이쪽으로 돌아와 살겠습니다. 적어도 이들은 처음에는 이렇게 자기 욕망 따라 바람 따라 그렇게만 선택했다가 모세의 말을 듣고서 그래도 그냥 그러면 내가 우리 할 도리는 하겠습니다 하고 그들과 함께 편에 서서 싸우겠다 이렇게 이야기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다행인 것은 완전한 불신앙은 빠지지 아니하고 그래도 자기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싸우는 그런 책임은 다하는 것을 그래도 타협함으로써 요단강 동편에 살게 되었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인데요. 무엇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고 그 거리를 더 멀어지게 하고 있고 하나님을 향해서 내 생각이 무뎌지게 만드는지, 그 모든 것이 다 불신앙적인 환경이고 또 불신앙적인 상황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눈에 보기에 좋은 것들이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덜 찾게 된다면 그것이 다 우리 영적으로 보면은 우리 인생에게는 다 손해되는 것이고 우리에게 해로운 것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서원하게 만드는 것이라면 경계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에요.
아무리 좋은 것이랄지라도 내 마음을 자꾸 흔들어대는 것들이 있다면 우리가 경계해야 됩니다. 우리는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 편에 서야 되는 사람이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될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나의 신앙을 뒤흔들어대는 것은 무엇인지 한번 보세요. 딱 보기에도 악하게 보이는 것들은 당연한 것이지만 딱 눈에 보기에 선하게 보이는 것 역시 내 신앙에는 장애거리가 될 수 있다. 그런 분별력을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기를 기도하고 오늘도 늘 신앙의 눈으로 주님 편에 서서 어떤 환경 속에서도 믿음으로 우리 인생의 모든 유혹을 다 물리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출애굽 2세대의 루벤 지파와 갓 지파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오히려 신앙의 유혹이 되는 요소들은 우리 눈에 보기 좋은 것들이 우리 신앙을 더 방해할 수 있고 우리 신앙에 더 큰 장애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신 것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신앙을 선택하는 일이 우리 삶의 최우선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을 신뢰하기로 선택하고 주님을 의지하기로 선택하고 주님과 함께 살기로 선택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늘 우리 주님께서 저희 인생들을 늘 불쌍히 여기셔서 함께 도와주시고 또 곁에서 때로 깨우쳐 주시고 또 곁길로 가지 아니하도록 저희들을 꼭 붙잡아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시고 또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또 교회와 나라와 민족 위해서, 어려움 당한 우리의 이웃을 위해서 간절히 주 앞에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 앞에 나와 기도하는 모든 심령들 하나님께서 능력과 권능의 손으로 오늘도 붙잡아 주시고 기도하는 심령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 부어주옵소서. 저희들 간절히 간구하는 모든 심령들 향해서 하나님이 능력의 손, 치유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고 붙잡아